안녕하세요. 레드 헤어 애니입니다. 애니예요. 저는 오늘 제 킵장에 왔어요. 한번 제 자리로 한번 가볼까요? 좀 어지럽죠? 좀만 기다려주세요. 제 자리로 가는 길이, 와, 여기 바람 너무 많이 불어요. 지금 너무 좋네. 짜잔! 아, 여기서부터 제 건데 애원형들이 오메! 하엽 좀 봐봐요. 진짜 장난 아니네. 오메, 내가 안 왔다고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까맣게 내버릴 수가 있을까? 이렇게. 오메, 요거 보세요. 할로윈 철화가 이렇게 생겨버렸어. 음이, 애들이 완전히 물도 못 먹고요. 불쌍해 죽겠네요. 아주. 오메, 이거 보세요. 전부 다 하엽을 안 떼어가지고 애들이 오메 어쩌을까나. 오메, 심란하브라 아주. 그죠? 오메, 내 매금 장미는 왜 저러고 생겼디야. 오메, 애들이 잠자니라고 하엽을 내고 난리 났네 아주. 우와, 우와, 진짜 난리요 난리. 보도사도 못이요 아주. 일단은 내가 찍고 나서 하엽을 떼야 될 것 같아요. 하엽을 떼면서 못 찍을 것 같아. 너무 힘들어. 이쁘긴 겁나 이쁘죠? 하엽이 좀 많지만. 음이, 애들 좀 봐요 아주. 음에 다 타고 난리여버려 아주. 요 내 아르자 타버렸어. 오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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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, 어쩌을까요? 킵장을 안 왔다고 애들이 초토화 내버렸어. 초토화. 오메, 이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어요. 엄마야, 엄마야, 다 죽었어요. 어떡해. 이쁜 건 하나, 요거 하나밖에 없네. 이쁜 거는. 엄마야, 이를 어째요. 그 이쁘던 게 다 타버렸어요. 엄마야, 그래도 여기가 좀 덜 탔네. 여기 있는 애들이. 그래도 여기도 탔어요. 엄마야, 엄마야, 무엇이 저렇게 많이 죽었냐.
사진을 찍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와, 살아있는 거라고는 선인장. 아, 오마? 야도 죽어있네. 요 말라 비틀어져 죽어있죠, 하나. 이야. 아이고, 매. 오메, 장난 아니네요. 그래도 남아있는 거는 선인장밖에 없네. 그죠? 이쪽에 국민이들도. 오마야. 엄마야. 엄마야. 시체밭이 됐어요. 안 오는 동안. 저만 덥다고 안 왔더니 애들이 다 난리네, 난리. 찍을 것이 없네, 찍을 것이 진짜. 그죠? 엄마, 애들이 다 타불었어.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완전 초토화 돼버렸어요. 다 타불어갖고. 오메, 어찌야. 아이고. 에오니엄은 저기만 해주면 된다지만 창들이 이렇게 다 타불어서 어떡해. 와, 대박이네요. 대박. 대박. 아, 그 이뻤던 애들이 이렇게 다 타버렸어요. 이거 회복할 수 있을까? 아, 싹 뽑아버려야 된가? 난리 났네, 난리. 오메. 간 것은 기본이고. 오메, 난리 나버렸어. 일단은 제가 뭐라도 갖고 와서 얘네들 다 수습해야 될 것 같아요. 음이 못 살아. 아주 새까맣게 타버렸어요, 금들이. 이건 팅커벨 금이었또. 아, 오메, 비싼 애들이 다 타버렸어요. 어쩌을까요? 아이고, 한숨만 나오네요, 진짜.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아요. 이상 레드헤어 앤이었습니다.